얘들아 마이크 잠궈.
얘네 물량 너무 많다.
뭐라고?
오케이.
저, 저 혀가이 때리지 마요, 혀가이.
와, 해가 좀 몇 명이네 저거.
저 메시는 마이크 켜도 되나요?
야, 엑스이오엑스 우리 팀 아니지?
네, 팀 아니에요, 팀 아니에요. 아, 님들 혁, 아이 팀, 팀이니까 털지 마세요.
야, 일단 규진아 너 마이크 켜라.
야, 허가야 말했어, 말했어, 말했어.
아, 규진아 너 다 벗어라.
아, 예, 예,
너 밴된다고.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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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형님들 저 극, 극딜금 들고 한 번 때릴게요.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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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메시야,
장난이에요, 안 해요, 안 해요.
메시야.
어, 러디야, 어.
카톡 봤어?
카톡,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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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볼게. 좀, 좀 이따 볼게.
아, 러디님 나가세요.
<laughs> 러디 왜 그래요, 러디한테.
김태민 가세요.
아, 그 유튜버 동상에 키퍼랑 같이 올라와가지고 삐졌어.
아, 진짜?
어.
아, 근데 이거 싸우면은 그 질 수도 있다.
나도 올려줘.
약간 우리 아닌다.
나도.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역대 구독자 많은 사람이고 훈매는 오래 하는 사람.
훈매님, 훈매님.
아, 규진아 다바지 버리라고 병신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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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님들 이 물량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훈매님 저거 제가 뒤에 가서 하나 밀어줄까요?
이거 이거 안 하면 이겨.
야, 나 피브이피 애들 왼쪽으로 살짝 빼거든?
아, 예,
피브이피 왼쪽으로 살짝 뺀다.
아, 이거 잠깐만. 지호.
저희가, 저희가 한번 개털어 봅시다.
맞았다. 맞았어, 씨발.
비싸마 올라와, 비싸마 올라와, 비싸마 올라와. 위험해.
여기
아,
한 번만, 한 번만 봐주세요.
야, 나, 나 일 대일 하고 있어.
아니, 우리, 아, 우리 그냥 초반에 손오공이랑 합쳤으면 물량 삼십, 사십 명인데 사십 명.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합칠걸. 아, 후회된다. 아, 씨발.
그냥 장타는 건데. 어, 뭐야,
아니, 걔 누구지? 아, 씨발, 도하나 개새끼 합치지 말라 해가지고.
이런 씨발이라니. 아, 족같은 년. 나 통 보내줬어. 왜 소환
아, 지호 왜 안 와?
아.
지호 보고 통방오라 해.
야, 앞으로 얘들아, 단대할 때 손 쪽으로 붙자.
아, 야, 메시야.
손, 소경 서버 말고, 어.
메시야, 내가 저거 차라리 뒤로 가갖고 쟤네 밀어줄까? 물 밑으로?
아니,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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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쟤는 지금 손해야, 손해야.
얘들아, 나 우리 한 명, 한 명 스파이를 가가지고 분쟁 일으킬래?
님들 hi, 님들 hi.
한 명, 한 명 잘리면 지금 위험하거든. 가지마, 가지마.
님들 hi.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조용히 다 조용히 다 조용히 해.
훈매님,
지호가
얘들아, 마이크 꺼, 마이크 꺼, 마이크 꺼,
훈매님.
지호야 지호야 지호야.
얘들아.
예.
이거 오른쪽으로 니나 돌아. 왼쪽으로 내가 돌게.
오케이.
야, 여기 물었다, 하나.
야, 이거 삼 삼십 분 아니 아니 삼십 분 되면 아, 지호야
얘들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저기 아래, 더 아래, 더 아래, 더 아래, 더.
아, 저기 주영님, 저 랑, 저 랑, 아, 저 티피점 형님.
지호야 삼십 분 아 지호야 삼십 분
예.
어, 씨발, 낚시 들었다.
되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낚시 하나 들었다. 씨발, 예전에.
삼십 분 되면 바로 오른쪽 돌아.
님들아, 여기 프로스볼 애플 팀이에요. 프로스볼 애플 팀이에요.
오케이.
어, 팀이야 팀.
어허.
오케이, 확인.
이 대달래?
야, 준상아, 준상아.
됩니까?
어, 얘들아, 올라. 비싸마. 우리 매대우비 찍고 오자.
아, 단체 대전, 단체 대전 때.
준상아, 나 그냥, 준상아, 나 그냥 뒤로 가서 하나 민다.
단체 대전 때.
오케이, 오케이.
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삼십 분까지는 들어가면 안 돼.
야, 보, 보대요,
어, 저 밀러 올라갈게요.
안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됩니까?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삼십 분 때 딱 들어가기로 했어 우리.
님들 얘 팀이에요. 에펙스, 에펙스, 루시퍼.
야, 백순 또
아, 뭐야, 나 맞았어. M 뒤진 새끼 저거. 형님들, 뺄게요.
이거 삼십 삼십 분에 우리 왼쪽
에펙스 팀이에요, 에펙스?
여기, 여기 한 번 하자, 여기 한 번 하자.
피브이피는 오른쪽.
되는 거라 그지.
아, 준상아 살려줘.
비싼 빼, 비싼 빼, 비싼 빼, 비싼 빼. 나이스, 나이스.
아, 야, 야, 나 비 두 칸밖에 안 달았어.
뭐 비썸님이네. 오랜만이다.
아,
야, 형 보여줄게, 형 보여줄게, 형 보여줄게. 안 잘리고. 오늘 메시가 피브이피.
아, 그냥 준상이 죽일게요.
어, 아, 씨발려나 좀 물어봐.
아, 이제 장난 그만, 장난 그만.
아, 뒤.
야, 장난 그만 치래, 훈매형님이.
근데 이거 단대 때 나가면 그거 아닌가?
어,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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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도.
어, 되잖아.
야, 비싸면 올라와, 비싸면 올라와, 병신아.
야, 혹시 인벤에 뭐 의심될 수 있는 거 버려라.
오케이, 확인.
동기 동기 가봐, 동기 가봐.
얘 나 근데 저기 가서 딱 분쟁 일으키기 딱 좋은데.
와, 지금 물량 저희가 딸리거든요, 지금 보니까.
아, 네, no no no.
안, 안, 아, 비슷, 비슷하네, 비슷하네.
비슷해 비슷해.
아, 아,
걔네 이십, 삼십 명 됨. 진짜 개 많음.
우리는 한 열, 열댓 명 되는 것 같은데.
저희 한 열여섯 명 정도 될 거임.
얘들아.
저거
얘들아.
저희 팀이 열, 저희 팀이 열 명이었음.
얘들아, 아이디 나 하나만 줘봐. 내가 내가 핵 쓰고 갈게.
납치지 마.
아니야, 훈매야. 이건 이건 진짜 합리적인 거야. 아바를 하고 들어가고 핵 쓰고 죽이고. 정말 합리적인 방법이야.
얘들아, 어디야? 얘들아, 삼십 분 아니야? 삼십 분? 들어가자, 이제. 자기장 어딘데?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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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뭐야, 깎여, 이거 뭐야?
남았어.
어허, 나 하나 물었어.
얘들아,
야, 이거 메커, 메커, 메커.
아, 메컷 확인. 얘들아, 형 매드 무비 찍을게.
아, 메시야 좀 구라 좀 까지 마.
야, 삼십 분 바로 얘들아.
야, 루시퍼의 팀 아니야, 루시퍼의 팀 아니잖아.
팀 맞아 팀 맞아.
아, 팀 맞아. 미안, 잘못 쳤다.
삼십 분 바로. 쟤네 오더 누구야?
쟤네도 헬가, 헬가.
헬가.
우리 아까 헬가, 헬가 몇 명 잘랐거든, 헬가 팀.
헬가님 닉네임 뭐야? 헬가 닉네임 뭐야?
헬가, 트라이킹, 트라이킹, 트라이킹.
헬가 우선.
야, 얘가 내려올 때 찍- 야, 내려온다, 내려온다. 빼라, 빼라, 빼라. 우리 팀 빼라.
야, 헬가 우선 포커싱, 헬가 우선 포커싱.
동기야, 동기야,
야, 헬가부터 포, 야, 트라이킹부터 포커싱 해, 얘들아. 트라이킹부터.
아니야, 야야. 근데 훈매야, 오더 먼저 자르다가 애들 두드려 맞을 수 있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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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 오더를 잘라야 쟤네가 이제 와리가리 친.
아, 잠깐만 갔다 올게.
야, 삼십 분, 삼십 분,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오더를 자르면 뭐야, 두드려 맞는데.
어떻게
어, 야, 얘들아, 혁 아이 치지 마, 혁 아이, 혁 아이 팀이다, 혁 아이도.
돌라고, 왼쪽으로 돌라고. 얘들아, 왼쪽으로 와.
왼쪽 확인.
이쪽 오른쪽인데?
이쪽 오른쪽인데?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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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laughs> 뭐야,
물량 처발랐는데 니가?
아, 피에이피 애들 오른쪽 안 도는데?
아, 돈다, 돈다, 돈다. 우리가 우리가 고지 먹자. 왼쪽으로 돌아요, 님들.
쟤네 지금
아, 아, 나, 나, 일부러 놀, 놀아주고 있는 게.
막 막으려고.
아, 씨발, 여기 뭐야, 벽. 얘들아, 다 와. 이쪽 극인애 다 오라니까? 둘이야, 오라고, 이쪽으로.
야, 우리 왼쪽으로 돌면 많이 불리한데?
얘들아, 우리 팀 다 와, 여기로.
야, 얘들아, 얘들아, 우리가 왼쪽 가면 달려.
아니, 오세요. 야, 우리 왼쪽 가면 물려요. 우리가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
오케이, 나 피피
맞아, 왼쪽 가면 우리 다, 다울당해. 다, 다, 바꾸자, 얘들아, 바꾸.
오른쪽으로 돌리자. 오른쪽으로 돌리자, 우리가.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얘들아, 다 돌아와, 빨리.
야, 쟤네
야, 오른쪽.
야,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왼쪽으로 돌아.
야, 왼쪽 돌아야 돼, 왼쪽 돌아야 돼, 왼쪽 돌아야 돼, 왼쪽 돌아야 돼.
우리가 고지 고지 먹자.
야, 혼자 잘라.
야, 이 새끼 혼자 있어, 혼자 있어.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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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야, 엑스오엑스 팀 아니잖아.
훈매 훈매 자기장 훈매 자기장.
팀이야 엑소 팀이야.
아 팀이야 치지마. 엑스오엑스 팀이랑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아 반님 빼요 반님 빼 손우반님 빼 손우반님 빼. 얘들아 밑에 손우반님 빼 빼고 가줘야 되는데.
손오반 빼고 가 얘들아.
야 트래킹 트래킹 혼자 있다. 트래킹 혼자 있다.
트래킹 어디?
아 우리 빼고 와줘. 우리 그냥 다 와 다 와.
아, 지금
얘들아 물량 야, 마타이 각인데 이거? 이긴데?
야 그냥 맞다이 가자 맞다이 가. 우리 물리.
와 수번.
아 피해 돌면 안 된다고 싸야 된다고 병신아.
아 백업 백업 좀 백업 좀 백업 좀 백업 좀 씨발.
씨발 형들 말이 많아.
얘들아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오래 왼쪽으로 들어올래 얘들아. 말을 들어라.
야 이거 근데 고지 뺏기면 우리가 진다.
오케이, 우리 야 트래킹 트래킹 저기 가운데 있어.
내가 더 하자.
야, 야
어, 나, 나, 나 대전 가지 대전 차단이 아니.
내가 이번 내가 너 뽑아줄게.
아 에바야. 그럼 내가 기설리지.
야 피비대도 별로 안 잘렸어.
얘들아 여기 단체대전 안 하는 애들 내려가. 단체대전 방이야.
알겠습니다.
선배님들.
야 이거 삼십이 분에
얘들아 이 오빠가 긍지를 위해 투쟁할게.
그 방 가자.
근데 혁 아이 때리지 마요 혁 아이.
얘들아 우리가 물량 지금 훨씬 많거든? 알지?
얘들아 삼십이 분.
오 얘 나 온다 온다 얘들 온다.
얘들아 삼십이 분 바로. 야 go go.
우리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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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맞다이 때문에 우리가 서로 팀만 안 치면 이기거든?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이거 마이크
쟤네가 쟤네가 위 잡았잖아. 쟤네가 위 잡았으면 우리가 불리해.
맞아. 야, 우리가 물량 일단 더 많긴 해.
물량은 많은데 우리가 아래에서 싸우면 우리가 발린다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님들아 님들아 우측에 하나 돌았어요. 얘 얘가.
우측 혼자 돌았다.
얘가-
오케이 오케이 확인.
야, 나, 야, 나 돌아가지고 나 저기 어, 어지럽히고 와도 되냐?
뺐다 뺐다 뺐다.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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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야 준상아 빼 준상아 빼 준상아 빼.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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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어, 조금씩 더 앞으로 와.
님들 자기장 좀 앞으로 와줘야 돼요. 별 낑겨.
님들 자기장 가, 갇혀요. 빨리 앞으로 오세요.
아,
얘들아 이거 물, 물 전쟁인데 물 전쟁?
야, 준상아, 준상아, 준상아.
오른쪽으로 빼. 오케이. 얘들아 오른쪽으로 몇 명만 빼래. 오른쪽 오른쪽 몇 명만 빼래. 모카 형이 나한테 그랬어.
살수 살수 대쳐.
야 준상아.
야, 오른쪽 몇 명만 빼래.
준상아. 준상아 오른쪽 흔들어봐. 내가 왼쪽으로 들어가서.
야, 야, 몇 명만 내가 귀 넣을 때 그때 물로 빠지래.
육이오 전쟁.
준상아 그 오른쪽.
이거 남과 북의 대전인가?
야 오른쪽 몇 명만 빠지래 모카 형이. 그리고 그 모카 형이 말할 때 여기 물로 들어가래.
모카님이 닉네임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모카 모카.
아, 오른쪽, 야, 야, 메시야,
야, 모카 형이 나한테 좋다고.
가운데 있잖아, 가운데
메시야, 오른쪽 좀만 흔들어봐. 내가 왼쪽으로 빼.
야 솔로 노바랑 나랑 혁이만 혁아이랑 그 빗썸이만 와.
아니 나 나 나 왼쪽 빼고 가.
우리 애들 왼쪽 와봐, 우리 애들
왼쪽 갱 갈게. 왼쪽 갱 갈게.
아 그 아, 모카 형이 몇, 야, 몇 명만 빠지래 몇 명만.
아니 저거 피피에이 쪽이 원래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야 물렸다 물렸다. 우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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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얘들아 우리 쪽에도 왼쪽 좀 와봐 왼쪽 와봐.
왼쪽 와보라고.
걔들 물량 분산시키자 분산시켜 왼쪽 와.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에서 흔들어주고 왼쪽에서 잡아야 돼 우리가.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공격을 한 다음에 왼쪽에서 잘리면 된다고.
에이,
오른쪽 오른쪽
어 얘들아 쟤네 온다. 아 트래킹 빠진다.
들어가 오른쪽 들어가 오른쪽 들어가.
오른쪽 빼고 빼고 빼고. 우리 트래킹으로 트래 트래킹 트래킹 트래킹.
얘들아 오더 죽으면 안 되니까 훈매 좀 도와줘.
야 오빈코인 뺐다.
아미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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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미규 힐 빠졌어. 아미규 힐
아, 빼, 형 힐 뺐다. 나 힐 뺐다 힐 뺐다. 얘들아 힐 빠진 사람은 좀 빼면서 해라.
얘들아 아미규 힐 빠졌거든.
나 힐이 없어.
야 오공아 뒤에 트라이킹 있다.
얘들아 트래킹 트래킹 피팔
아 씨발 나 팀이 누군지 모르겠어.
오케이 트래킹 컷 트래킹 컷 했고.
손오건
레온박 팀 아니야 팀 아니야. 레온박 죽여.
얘들아 트래킹 개피다. 안에 들어갔다 저기.
오케이 한 명 컷.
얘들아
얘들아 아테나 스파트 딸피 아테나 스파트 딸피. 얘들아 나 물린다 오른쪽에.
손오건.
뺄게 뺄게.
와 피 없어.
얘들아 지금 애들 동부 쪽 다 들어갔거든.
지오 빼 지오 빼 지오 빼.
얘들아 피 없는 사람 빼라. 나 힐 없다 힐 없다.
위에 빼고 봐줘 위에 빼고 봐줘 위에 빼고 봐줘.
얘들아 다시 빼봐 다시 빼봐 우리.
야, 알았어 알았어.
애들이
어,
아니야.
얘들아 우리 애들 빼 우리 애들 빼.
한명 죽었다.
얘들아 피 없는 사람 빼라.
얘들아
우리가 지금 물량을 이기고 있으니까.
암규 팀 아니잖아 얘.
네?
B 왜 죽?
아 동자 동자 빼 동자 빼.
팀 아니잖아.
B 빼 B 빼 B 빼.
누가 팀이 아니라고요?
뭐야?
아, 죽었네.
아미그님 아까 나 때리던데?
남성 빼 남성 빼.
딱 한 명 죽었어 우리 딱 한
야, 우리가 이겼거든 이거.
야, 몇 명만 몇 명만.
위에 애들 먼저 위에 애들 먼저 위에 애들 먼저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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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야 오빙코 잘라 오빙코 왜 안 잘라?
아 씨발 나 누가 뒤에서 때려.
뭐야 누가
팀 아니 팀이네가.
누가 내가 보고 있다 지금.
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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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help 오른쪽 빠진다. 오른쪽 물려요.
얘들아 위에 애들.
야 우리가 이겼어 이거 이거 이겼어.
얘들아 위에 애들 위에 애들 위에 애들 잡으라고.
네, 잠시만요. 저 힐 힐이 없어가지고.
P A P 팀이야?
얘 동굴 동굴 쪽 동굴 쪽 사람 개 많다. 동굴 쪽 사람 개 많다.
팀 아니야 비
얘들아 금블럭 금블럭 밟으면 점프된다.
얘들아 얘들아 준동이 비 이야.
피피에이피 피피에이피
빠졌어. 준동이
아 피피에이피 컷 컷해라.
피피에이피 일 피피에이피 일
아 얘들아 빼 얘들아 빼.
피피에이피 일 피피에이피 일.
안에 좀 와요.
피피에이피
일 뺐어 일 뺐어 일 뺐어.
오바나 살려 오바나 힐 뺐어.
뒤에 피피에이피 잘라. 피피에이피 잘라 피피에이피 잘라 피피에이피 잘라. 나이스.
다 빼 이제 다 빼 이제 다
야 언스트 잘라 언스트 잘라. 밀어야지. 빼.
빼라고 빼라고.
아 다 잡았다 깔끔하다.
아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너 왼쪽 왼쪽 끝으로 와봐 왼쪽 끝으로. 우리 팀 몇 명 잘렸냐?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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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바.
많이 안 잘렸어. 여기 다 우리 팀이야.
아.
야, 우리 팀 많이 잘. 야, 텔지러너 이쪽으로 와. 다 이쪽으로 오란. 오 와.
아 쟤네 피브이 쪽이야.
아 텔지러너 피브이 쪽이야?
아. 아니 슬리 병신 새끼가 뮤트 졌어.
야 손오건은 왜 저기 있냐? 손오건 왜 저기 있어? 손오건.
아 레메 넌 죽었으면 딴 도망가.
아 손오건 팀 아니야 이제? 아 우리 물량 많이 딸리네 지금.
잠깐만 나 건물었어.
엑스엑스가 나 자꾸 때려. 미안하다고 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쟤네 물량이랑 우리 물량이 비슷하거든.
여기.
이거 먼저 들어간 쪽이 진다. 먼저 들어간 쪽이
다 우리 팀이야? 어, 다 이겼는데?
야 얘들 왼쪽으로 준비한다 왼쪽으로 준비한다 준비한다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빼 상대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빼.
확인 확인 확인.
안녕하냐 이 개사.
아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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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전 중이야.
상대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야 몇시야 몇시야 털면 다 주냐?
몰라 몰라. 아니 타면 나 일 등 안 해. 여기 손오공님 일 등이야.
확인 확인. 오른쪽으로 계속 쏠게.
야, 일 등 하면 나 줘, 일 등 하면 나 줘, 템.
아 씨.
꺼져.
아니 오른쪽으로 제발 돌아.
레미야,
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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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어요.
계속 돌아 계속. 계속.
아 제발 아씨 싸우지 마. 여기서 여기 싸우지 마 우리 지금.
레미야 누구마?
진지하니까.
아니, 애들아 계속 돌라고 오른쪽으로.
아 누구냐 제발.
오른쪽 계속 돌래 얘들아. 오른쪽 계속 돌래.
아 씨발 돌면 어떻게 잡으라니까 이 새끼들을.
아니 상대하지 마 저거. 쟤 물에 빠졌다 물에 빠졌다 물에 빠졌다.
야 텔지로는 팀 아니죠? 텔지로는 팀 아니죠?
팀이야 팀 팀 팀.
아 팀 오케이 확인. 아 뭐야.
안녕하세요, 레미 엄마예요.
안녕하세요, 몰라 엄마예요.
못 칠 뻔했다 와.
안녕하세요, 레미. 아, 레미야 너 없지? 맞다, 미안.
야 나 힐 못 칠 뻔했어 와.
아, 안녕하세요, 도하나입니다.
노잼이에요.
아 훈매 그만 돌아.
안녕하세요, 도하나입니다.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여기 있자.
에나내나 나 물린다 여기.
표지 잘라, 표지 잘라. 아, 아 표지 팀이야?
우리 이러다 싹 다 잘려 훈매야.
아까 처음에 있었던 곳으로 와.
야 타워 물어 타워 물어 타워 물어.
아, 타워 구석에 있다.
아 좆됐네 씨발. 아 나 물린다 씨발 좆됐다.
얘들아, 우리 처음에 왼쪽 왼쪽
살았다 살았다. 나 힐 없는데 아.
아, 야, 트라이킹스, 트라이킹스.
누가 돈 좀 보내줘. 팔만 원만.
아 힐 없거든 힐 없거든. 나 좀 살려줘. 아.
누가 누군지 헷갈려.
나 전 튀겼어.
나 나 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아 살려줘 살려줘. 피 한 칸이야. 아. 나 나 나 살려줘. 바나 나 나 좀 구해줘. 나 heal heal heal. Heal cool 십 초 십 초 십 초 진짜 십 초. 아 제발. 아 죽었다.
뭐해?
너 뭐야?
아 죽은 애들 우리 방 다시 가자.
혁 아이 팀이에요, 혁 아이. 팀이에요, 팀.
<laughs> 저렇게 장애인데.
존나 물린다.
아니, 쓸리 왜 이렇게
얘들아 잘라 잘라 지금 잘라야 돼. 잘라.
지금 가 지금 가 얘들아.
아, 예.
트라이킹스.
말해주는 건데.
안 오는데 애들? 너 잘린다. 이제 뺐다.
분명 문상 어떡할 거야?
트래킹해서 죽여.
기다려봐 기다려봐.
와, 템은 저에게 주십시오. 안 되겠네요.
아, 불러야 템, 템 쟤네한테 줄 거야, 쟤네.
혁 아이 팀이에요, 혁 아이.
그러니까 메, 내가 메시 팀이라고 이 장애인아.
혁 아이.
내가 내가 메시 팀,
얘들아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아이, 아이, 너 조용히 해.
내가 메시 팀 부팀장이니까 깝치지 말고.
얘들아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야, 메시야.
혁
메시는 또 누구야? 메시겠지, 장애인아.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일로 일로.
메시리나 쳐보세요.
우리 팀 일로 와봐. 아테나 스포츠 팀 아니다 안 때려.
아, 혁 아이 팀이라니까요.
아 테이즈는데 이 새끼 뭐야 장이 새끼. 야 준등이 때리고 왜 안 때려 애들.
아, 혁 아이 팀이에요, 혁 아이.
아, 홀로 유현이 누구야?
홀로 플레이 아, 홀로 유한.
쟤 다음 사용했다는데 우리 팀 아니지?
우리 팀이야.
우리 팀이야.
어?
혁 아이 팀, 혁 아이 팀.
아니 에스에스오더블유가 나 죽였어.
임 뒤졌네.
야, 오윙코 오윙코.
혁 아이 팀이에요, 저 일 빠졌어요.
아니
아이 팀, 팀.
아니, 우리 팀.
오바나 뒤에 좀.
아니 술이 뮤트 풀라고 왜 주는데?
혁 아이.
애들 애들 다 빼 있잖아. 피브이피 애들 우리도 빼.
혁 아이 팀이에요.
훈매 잘린다. 훈매 일로와. <laughs> 오글이 잘린다.
가주자.
혁 아이 팀임.
나 잘림.
빼 빼 빼.
아니 이거 싸우면 이기는데 피피들이 안 싸워.
아이고.
아니 준동
에스에스오더블유가 팀 켰어.
피브이피 애들 도망가기 바빠.
준동
피브이피 애들은.
싸우면 되는데.
훈매님 준동이 이 팀 아니죠?
팀 아니 팀.
어. 이거 우리 팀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은데.
아 쟤네들 여덟 명에서 한 명씩 자르고 갔는데 우리 팀은 안 모여. 나 왼쪽으로 와봐. 왼쪽 끝에 싸우자 한번.
이제 왼쪽으로 가자 우리.
나 왼쪽으로 다시 모래 쪽으로 와. 나 모래 쪽으로 빨리.
오케이, 모래 쪽으로 갈게.
나 모래 쪽으로 다 와봐.
왼쪽으로 와.
피브이피 애들 안 붙냐?
빨리 와 빨리 와. 모래 쪽 오라고. 잠깐만 우리 물린 거밖에 없어.
어 뭐야?
이거밖에 없어.
피브이피 얘들 안 붙어?
뭐해 쟤네?
피브이피님도 안 붙는데.
뭐야 크리퍼 상황이네.
야 creeper 미친.
아 렉 걸리잖아.
아니다 아니다. 피브이피 애들 그냥 씨발놈들 죽이자 빡친데 얘네들 죽이고 갈래 그냥.
아, 안돼 안돼 그럼 저.
안돼 안돼 안돼. 그
우리 그냥 우리 그냥 저도 얘네 먹- 먹자.
야 구리야 빼. 구리인가 구린가.
아니 슬리 무슨 훈매 쪽에 훈매 쪽 애들한테만 하냐?
진짜 날 싫어해. 아니
아 몰라 저. 아 떨어져 떨어져 구석 있는 애들 떨어져. 쟤 뭐 쟤 뭐해?
아 뭐야?
뭐야?
자기장.
자기장. 아.
아니다 씨발 저기 있는 피피 애들. 아 빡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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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오른쪽 온다. 아, 왼쪽으로 돌래 그냥?
이거, 이거 우리가 왼쪽으로 돌아서 쳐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돌자.
왼쪽으로 돌아.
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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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원스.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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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원스 올라. 우와 뒤 뒤 씨발 존나 온다. 제껴.
아 팀이구나 얘. 원스 아니구나.
스노우 주고 에스에스오더블유 주시. 에스에스오더블유 힐 뺐다.
에스에스 오더블유 일 뺨. 아, 팀
야, 우린 그냥 최대한 싸우지 마.
왜 때려 타워가 미친년이.
에스에스 오더블유 일 뺐어. 에스에스 오더블유.
나 나 나 나 나 오 대일 오 대일 나 딸린다 나 딸린다 오 대일 여기 모래 쪽에 모래 쪽에 모래 쪽에.
어디 어디. 얘들아 모래 쪽 아까 백업 좀.
모래 쪽 빼고 가.
후면 나 잘린다.
어 뭐야 씨발 나 대포 나 대포 탔어.
아 이걸 지면 안 돼 근데 이걸.
칼 들어왔다.
똑같이 하는데?
레드 먹고 가, 레드 먹고 가, 레드 먹고 가.
아야 잠시만, 야 돌았어 얘들. 야 피브이피 팸 얘들은 그냥 가만히 있다니까 여기서.
맞아.
야 우리만 다 잘렸잖아. 이거 피브이피 애들 그냥 꽁승 먹고 있다는 거지 이 정도면.
얘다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아니야 아니 근데 피브이피 애들이 먼저 가만히 있어.
야 오바나 빼라 오바나 빼라. 피브이피 애들 안 도와준다.
지금 피브이피 나 싸우고 있는데 같이. 얘네들 피브이피야.
아니 저기 저기 위를 봐 위.
팀 팀 팀이에요 팀.
지오 애들 그냥 가만히 있다니까. 꽁승 먹어보려고.
지들 물량 보존하고 있어.
꽁승 한번 먹어보겠다고 미친 것들이.
얘다 얘다 우리 다시 온도로 얘다 온도로 와봐. 우리 온도로 와봐.
빼 빼 빼 빼 빼.
그냥 빼 빼 빼. 도와주지 마. 그냥 우리 쟤 도와주지 마.
쟤네가 내려오면 우리가 도와줘야 돼. 우리가 올라가면 안 돼.
쟤네 지네끼리 다니느라 바빴어. 바빠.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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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다 내려왔잖아. 얘들아 지금.
야 피브이피 팸 얘들 다 째잖아. 야 우리 우리 싸우지 마.
아, 싸워야 된다고. 애들 다 내려왔잖아.
아니, 자기장.
아니 물 때문에 진짜 못 때리겠다.
야 나 물린다.
아테 아니, 아테나 아테나 스파츠 준둥이.
야 얘네 째기 바빴다니까 피브이피 팸, 팸 얘들이. 어, 돌아버리게 하네.
준둥이 뺐다. 오빙 오, 오빙코 때려.
야 피오에비 다 빠졌어. 피오에비 피오에비 다 빠졌어. 다 빠졌어. 피오에비 다 빠졌다고. 야 킹기
우리 가지마 우리 가지마 우리 가지마.
우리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와 지네끼리 한번 살아보겠다고 진짜 오지게 논다 얘들.
뭐지?
애들 재밌게 한다.
아니 피오에피가 처음에 붙으면 가자.
한 명 모자 깨지.
얘다 얘다 훈매나 나 있는 쪽으로 와.
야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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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장.
안으로 좀만 나와.
나이스.
나중에 한 칸 싸움 되겠네 씨발.
그니까 이거 이들어가면 자기장 이거 한 번 더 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얘 블럭 없앤다. 블럭 없앤다. 이거 블럭 없앤다 이거. 불컷이다 이거 불컷.
야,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라, 좀만. 아, 피엠 쪽으로 가.
어, 피엠 쪽으로 붙자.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자, 한 번.
싸워라, 이거.
오케이.
싸워도 돼, 이거. 이겨, 이겨, 이겨.
야, 피브이피 짠다, 피브이피 짠다.
피브이피 오지게 짜네.
야, 공지, 공지. 아테나. 아, 나 낄 것 같은데, 이거 설치하면.
훈매 피브이피 애들 바로 튄다.
뭔데 내. 형 아이 팀이에요.
물속에서 잠수 타고 있네 한 명.
어디 갔어? 야, 씨발, 죽여.
어?
마리아 타입이야, 마리아 타입.
맞아. <laughs> 저거 저거 안 돼.
마리아 타임 무적 아니야.
어.
얘들아 우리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왼쪽으로 돌아. 준동이, 준동이.
아, 야, 잠깐만 왼쪽으로 돌다 나 잘릴 뻔했는데.
아니야, 왼쪽으로 돌지 말고 고지 고지 먹고 뻑이자 그냥 이거.
아, 혁아이 살려주세요.
뭐야, 번지. 아.
스타트님 팀.
죽여 이거.
장애인 새끼야 솔리.
무소라고요.
무소라고요.
근데 나 어떤 물구덩이에 빠졌는데 못 나와.
아, 그, 그 옆에 가면.
야, 여기 좀비 두 명이 왔어.
아, 위에서 위에서 뻑이니까 존나 좋다.
님들 어, 뭐 하세요?
아, 씨발 누구야? 아, 스카 아가리 다쳐. 너 존나 시끄러워.
죄송합니다. 됐어요.
아, 저 성재 좀 안 되나?
아니, 씨발.
아, 왜 밀어?
나 손에 너 밑에 붙었어.
님들 뭐 하세요?
아, 반대한다고 아가리.
반대한다고
아, 죄송합니다. 문대 욕실이 씨발년아 아가리 꼬매버리기 전에 닥쳐 씨발년아.
아가리라 했지 꼬매버린다는 말은 안 했어. 미안한데.
이거만 창녀.
응, 네가 패드립 했으니까 너 마이너스 일 점.
네.
아, 커졌다 이거. 저 커졌다.
단대 아직도 해? 병신 새끼.
최강고지 씨발 최강고지.
안녕하세요.
근데 우리 우리가 물량이 많은데 왜 못 이기는 거야?
안녕하세요.
거지형 씨발.
안녕하세요.
아, 아 뭐해?
성지다. 어?
나 나 나 나 나 나
아, 야, 이거 나 존나 사려야겠다 씨발.
와, 아쉽다. 아, 수비 엄마. 야, 오빙 오빙 오빙고 잘라 오빙고.
안녕하세요.
방 자를게.
야, 피브이피 애들
아, 어떤 초딩 새끼야.
컷 오케이.
야, 이제 피브이피 애들 죽일 때 됐지 않냐?
아야, 나 얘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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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지옥.
얘들아, 우리 피엄.
힐 뺐어요, 혀가이.
이러고 에프라.
아테나 스파시 뺐다.
준동이 준동이 준동이.
여기다 피브이피들 뺐는데?
아, 빼는 거 아니야, 빼는 거 아니야.
아.
빼는 거야.
아, 최고점 먹을 수 있었는데.
야, 우리 오른쪽으로 빼. 우리 오른쪽으로 빼.
아, 진짜 그
얘들아, 오른쪽으로 빼.
아, 갱기가 쳐가지고 나 동굴 못 탔어 이거.
나 형 안 때렸다니까 뭔 개소리야. 슬리가 때렸구만. 나 사람 건든 적 없어. 슬리가 때린 거지.
이거 물속에 있는데 애들.
레몬박스 레몬박스 레몬박스.
레몬 박스부터 누르.
아,
나 슬리한테 떨어져서 뒤졌다고.
레몬박스 일 레몬박스 일.
슬리
아, 저 팀 혀가이 팀이에요. 혀가이 피브이피님 혀가이 팀.
레몬박스 노일 레몬박스 노일. 여기 밑에 레몬박스 있잖아.
야, 패밀리네 사리는 것 봐. 돌아버리겠네.
야, 나, 나 우리 패밀리 애들 따로 준비하자.
이거 런런런 먼저 잘라야 돼. 제 테이즈 런너가 제
다 잘랐어요.
야, 우리 애들 다 빼봐. 우리 애들 다 빼봐.
얘들아, 얘들아, 우리보다 지금 피브이피들 많이 남은 것 같은데?
물속 안에 세 명 있거든요. 여기 안에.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팀 일로 와봐. 여기 하나, 둘, 셋, 네 명밖에 없는데.
나도 단대하고 싶다.
안 와, 얘들아.
오공이 죽인다 오공이.
나도 단대하고 싶다.
세 명 있어요,
야, 동자, 동자야, 그냥 가서 때려, 너는.
성지다.
야, 완전 싹 쌈평 쌈평지다.
아, 걸려. 아, 씨발. 양털 이거 뭐야.
혁 아이 팀이에요.
야, 아테나, 아테나, 아테나. 공지, 공지.
이러다 베드락까지 가겠다.
나이스.
야, 요한이 죽일까?
죽여 그냥 다 죽여.
오케이.
레몬 박스 레몬 박스. 레몬 박스 노일.
요한이 일 뺐다. 요한이 일 뺐다. 야, 얘들 나 때린다. 얘들 나 때린다.
레몬 박스 노일.
얘들아, 이제 태, 애들 피브이피 애들 때려라.
오케이.
레몬 박스 노일이요.
요한 쳐, 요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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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한이 컷.
레몬 박스, 레몬 박스 노일. 어딨어, 레몬 박스 어딨어?
지금 치유회복 포션이 있어?
얘들아, 나
아.
레몬 박스.
새 들었나? 다 봐줄게.
테리나 컷.
나이스.